선생님, 이해가 되십니까?
네.
선생님, 이제 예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을 사시기를 원하시죠?
네.
그렇게 하시겠다는 것은 선생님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지하고 죄에서 돌이켜서 그분 뜻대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네.
선생님, 저를 따라서 한마디씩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저의 죄를 위하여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이제 예수님을 저의 삶의
저의 삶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믿고 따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선생님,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악수를 해볼까요? 예수님의 시대에는 실제로 이렇게 악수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 이 손은 하나님의 손이고 이 손은 선생님의 손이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한테서 멀어지려고 할 때에도 하나님은 절대 우리 손을 놓지 않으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생님, 성경을 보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에게는 영생을 가졌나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선생님, 만일 오늘 밤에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가실 것을 확신하시죠?
네.